할머니.
아예 나 지금 영상 찍.
당근아.
어.
그럴 거면 레이시의 옷장을 하는 건 어때?
그래. 여러분들, 제가 오늘은 레이시의 플래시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이거 로블록스에 있어요. 일단 이거 옮길게요. 레이시의 옷장.
근데 서아야, 유튜브 내 유튜브.
네.
어쨌든 레이시의 옷장. 에? 뭐지? 제가 방금 뭐 해본 걸까요? 일단 해볼게요. 이거 무슨 게임이지? 공포 게임이라고 들었는데 하나도 안 공포스러운데요, 여러분?
야, 그거 안 공포스럽지?
어, 응. 와, 근데 레이시가 좀 귀여워졌죠.
나 그거 나 할 말 있어. 야, 그거 있잖아.
응.
내가 해봤거든? 그거 하나도 안 무서워.
그래? 그럼 해봐야지. 어, 뭐야, 저 남자! 저 남자 무서우니까 가릴 거야.
아니, 왜? 아, 뭔 소리야. 저거는 레이시의 친구야. 레이시가 산책을 쟤 만나러 하는 거라고.
레이시의 친구처럼 안 생겼는데.
제가 성형을 잘못했대, 성형.
아이, 뭔 이상한 소리야. 에, 저 이거 가릴래요? 가릴 거야.
성형 잘못해가지고 그래. 그래가지고 원래 숨어 있는 거야.
엄마도 케첩 뿌려서 먹어.
네.
초코 같은데.
오! 아니, 뭔 스토커야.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크게 안 돼?
아니, 뭔 스토커.
에, 뭐야, 이거?
왜 저래?
야!
왜 저래?
야!
뭐, 여기 아야, 그치?
여러분들, 저 이거 그냥 나갈 거예요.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, 진짜.
왜 저래?
겁나 무서워요, 진짜. 이거 절대 하면 안 돼요. 저 진짜 이거 경고 줄 거예요.
왜 저래?
<laughs> 바이바이.